우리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자존하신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크고 영화로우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천지간 절대 주권, 완전한 주권, 영원한 주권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사화복의 절대 주권도 아버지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명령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천지간 모든 것은 하나님 명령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가 됩니다. 하나님이 선포한 모든 말씀은 그 뜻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하늘에서 내린 비는 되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입으로 선포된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천지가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전 인류는 하나님 명령 말씀에 순종할 때는 영원히 사랑과 은혜로 영생복락을 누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명령을 거역한 순간 죄사망 저주에 떨어지고 추방을 당했고 전 인류가 지금까지 육체로 땅에 속해서 죄악에 매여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포된 말씀, 약속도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믿어야 됩니다. 구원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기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왜 하나님을 믿고 찾는 삶은 평안함의 승리로 형통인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없는 사랑으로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안을 주십니다. 만사 형통한 삶을, 승리의 삶을 주십니다. 우리 모든 삶에서 하나님만을, 예수님만을 기뻐하게 되면 우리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 스스로 지혜롭게 뭔가 할 수 있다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우리가 선물로 은혜로 받아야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면 영원히 자유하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명령을 내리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명령한 이유는 내 평안이 너희 마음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땅을 떠날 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고 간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오는 평안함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찾는 삶으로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게 되면 영혼육이 다 강건하고 범사 형통한 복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찾는 삶은 하나님 앞에 우상을 다 제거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욕심, 탐심이 우상입니다. 하나님 없이 하는 모든 것, 할 수 있다고 하는 모든 게 다 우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며 기동하며 먹고 마시는 모든 것도 다 은혜로 선물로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처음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요 생명이 되시며 삶의 모든 것이 된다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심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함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삶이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절대주권을 믿음으로 의탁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고, 가장 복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예와 아멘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시금 에덴의 영광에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주님의 날 가져오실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의 결국 생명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결국 하나님의 나라 영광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 사는 모든 생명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을 믿고 찾는 삶은 평안함의 승리로 형통인가? 하나님을 믿고 찾는 삶은 하나님 절대주권에 의탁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기동하고 있는 모든 것, 우리 사람 필요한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이 없이 이 땅에 생명체가 하나도 살지 못합니다. 햇빛이 없이 하나도 생명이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절대 부정할 수도 없고 거부할 수 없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누릴 수밖에 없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공기입니다. 공기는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영향을 줄 수 없는, 어느 누구도 소유할 수도 없고 어느 누구도 구걸할 필요가 없이 오직 하나님 주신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공기는 우리의 생명과 같습니다. 공기의 은혜를 누리지 아니하고 생명을 호흡하지 않고는 단 하나의 생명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삶이 될 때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평안함의 승리로 형통이란 생사화복의 절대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 복을 받고 저주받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때 우리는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으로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명령을 불순종할 때 사망과 저주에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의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천지간 모든 주권, 완전한 영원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 모든 걸 돌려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삶에 형통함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은 창조와 구원에 있어서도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 심판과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 이하입니다. 아사가 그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회파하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백성을 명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니라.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셔서 전쟁이 없게 하셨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자존하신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그의 뜻대로 다 지으셨습니다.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시려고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지으시고 은혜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천지간 모든 주권은 창조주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심을 받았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만을 믿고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탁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이 없게 해야만 됩니다. 우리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또 무엇인가를 쫓아가는 것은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더 사랑하는 게 우상입니다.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 안 하면 우리는 평안함을 누립니다. 영원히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행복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칠 절입니다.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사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사가 하나님 앞에 우상을 다 찍어버리고 백성들을 하나님을 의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어 전쟁이 없도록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셔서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게 주었습니다. 아사왕이 일찍 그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기 때문에, 우상을 다 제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형통함을 주었습니다. 승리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평안함을 누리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으므로 그의 땅이 아직 하나님의 은혜로 지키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평안함의 때에 만사 형통함을 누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믿고 찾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우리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다 이루시고 또 지키시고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십니다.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함을 누리는, 평안함을 누리는 삶이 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이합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치시니 도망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이 강한 적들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전능하신 능력 믿었으므로 강한 자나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를 지키고 도와줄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고 믿었습니다. 모든 백성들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고 하나님을 찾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도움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의탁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많은 무리로 인하여 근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주께 의탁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주님만 바라봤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만 믿음으로 그 많은 대적을 치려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할 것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사의 삶에 또 그 나라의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천지간 절대 주권, 완전한 주권, 영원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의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를 믿고 우리 삶을 전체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심으로 만사 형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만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이게 오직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명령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그 말씀 그대로, 선포된 말씀 그대로 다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 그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다 응답하시고 복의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이 땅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고 순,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모든 삶의 승리자가 됩니다. 만사형통의 삶이 됩니다. 참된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나오지 아니하나 선을 행하는 자는 빛으로 나오나니 그 행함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나타낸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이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살아난 생명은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신 것은 심판이 아닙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벌써 심판을 받은 겁니다. 아담 안에 심판받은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 구원받을 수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아담 안에 정죄받은 대로 심판받은 대로 영원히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아담 안에 머무르는 삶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돌아오면 예수님 안에서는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이 구원의 영광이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죄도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주었습니다. 그가 가져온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이미 살아난 생명으로 일으킴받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 있는 생명들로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서 그 기쁨을 누리며 사는 생명이 됩니다. 이걸 믿는 사람들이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영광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게 됩니다. 그 기쁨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통하여 세상을 다스립니다. 육체를 다스립니다. 사탄을 다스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늘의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육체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위하여 어둠에 매여 사탄이 종살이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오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탄에 지배받고 있습니다. 속고 있습니다. 사탄은 미혹의 영입니다. 속이는 자입니다. 거짓의 아비입니다. 살인자입니다. 우리에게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돌이켜 우리를 사랑하사 아버지 뜻대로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찢어 물과 피를 쏟기까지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값으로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못하는 자녀로 영생복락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삶을 나타내는 빛 가운데 사는 생명의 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중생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누리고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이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육체로 사는 사람과 영으로 사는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육체를 위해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할 수 없고 순종하지도 않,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순종할 수도 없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하나님과 원수된 삶으로 살면서 육체로 눈에 보이는 세상 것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 세상신 사탄의 종살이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영원히 심판과 멸망의 대상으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이란 허물과 죽었던 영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이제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종살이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심판과 멸망에서 구원의 영생복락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으로 구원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생명길, 영원히 변하지 않는 약속 진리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죽이고 멸망시키려 옵니다. 그래서 사탄이 종살이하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과 멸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유황불못 둘째 사망에서 영원히 마귀와 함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영원히 영생 복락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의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 속한 자로 하늘의 기쁨을 가지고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 안에서 육체를 다스리는, 세상을 다스리는, 사탄을 다스리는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 이 시대는 죄악이 가득한 때입니다. 노아 때와 같이 하나님이 심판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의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때에 믿음 있는 자를 찾겠느냐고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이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점과 암과 티가 없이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해야 됩니다. 어린 양 아내로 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다가 주님 오시는 날 기뻐 뛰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주님 만나 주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다시는 사망과 저주가 없는 영생복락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